Oh, I'm Bonjour. I love Bonjour. And you?
Hello, BNJ 학생 여러분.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doing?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자, 오늘은 today 영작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작을 한번 미케 쌤과 함께 연습해 봅시다. 자, number one. 책을 읽는 것은 많은 혜택이 있다. 읽는 것, 뭐뭐 하는 것 하면 동명사죠? 그래서 reading으로 합시다. to 부정사 명사적용법에 to read 됩니다. Reading books. 오, 주어가 books입니까? reading입니까? 책을 읽는 거죠. reading이 주어입니다. reading이. 그래서 요거 have 하면 안 되고 단수인 has가 맞습니다. 자, a lot of benefits. 그죠? benefits 할 수 있으니까 many 해도 되고요. A lot of는 many와 much를 같이 쓸 수 있죠. 그러나 요거는 이제 셀 수 있기 때문에 many가 어울립니다. A lot of는 셀 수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다 쓸 수 있습니다. Reading books has a lot of benefits. 자, number two. 오우, 어렵다. 내가 많은 좋은 것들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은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와우. 일단 믿음부터 적읍시다. The belief. 자, 여러분들 혹시 아나요? Fact라든지 evidence, 그 다음에 뭐 information, 뭐 이런 거 다음에 동격의 that이 온다는 거 아시나요? 들어보셨습니까? 한번 넣어봅시다. 뭐 어떤 믿음? That 내가 많은 좋은 것들을 할 수 있다. 바로 주어 동사 넣어봅시다. I can do many good things. 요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많은 좋은 것들을 할 수 있다는 믿음. 요게 동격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우와. 자, 동사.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죠. 그러면 만든다. 잠깐만요. Make일까 makes일까 차이점인데요. 주어가 믿음이죠. 그 단수로 받으셔야 됩니다. 자, makes 누구를? Me. 행복하게. 형용사 happy. The belief that I can do many good things makes me happy. 3번. 나는 집에서 숙제하는 것이 쉽다고 생각한다. 오, 요거 돼 있네요. 주어 동사 가목적어 목적보어 진목적어로 되어 있죠. 한번 해볼게요. 나는 생각한다고 해봅시다. I think. 가목적어 it 적고. 자, 자, 목적보어 쉬운 easy. 그 다음에 한 to 부정사를 진짜 목적어로 써봅시다. 집에서 숙제하는 것. 그렇죠. Do, to, do homework.
집에서. At home. 이렇게. I think it easy to do homework at home. 주어, 동사, 가목적어, 목적보어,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목적어입니다. 원래 문장은 이겁니다. 원래 문장은 이거예요. 원래 문장 가르쳐 드릴게요. 오형식으로. 주어, 동사, 자, 목적어. 진짜 목적어 여기 넣고요. 그 다음 목적보어 이겁니다. 자, 볼게요. 주어, 동사, <laughs> 목적어가 너무 길죠? 목적어가 너무 길죠? 목적어가 너무 기니까 이 목적어가 너무 길기 때문에 목적어를 뒤로 빼버리고 대신에 가목적어 있어서 준 거예요. 이게 가목적어입니다. 참고하세요. 자, number 4. 너는 그가 너의 숙제를 하기를 원하니? I 아니죠. Do you want to do your homework? Do homework? Do your homework? 이게 맞나요? Do you want to do your homework 하면 너는 너의 숙제를 하기 원하니? 근데 이 보세요. 그잖아요. 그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want 다음에 목적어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러면 목적어 씁시다. 그가 누굽니까? Him 써야지. Do you want him to do your homework? 너는 그가 숙제하기를 원하나요? 뜻입니다. 예, 그렇죠? 이거 조심해 주세요. 나는 그가 제니의 얘기를 어느 날 함께 있는 것을 들었다. 이 the other day가 어느 날입니다. 어느 날. 네, 그렇습니다. 오, 자, 나는 들었다 해볼게요. I heard. Hear의 PP. Hear, heard, heard. 그 him. 자, 이게 지각동사죠. Hear나 saw나 뭐 hear나 see나 watch 같은 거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 오는 거 알고 있죠? Ing 씁시다. Talking 제니와 함께 with Jenny. 그러면 나는 제니, 그가 제니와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다. 어느 날이 빠졌나요? The other day. 어떻습니까? 그렇죠. 나는 어제 거리를 걷는 것을 보았다. 나는 네가 어제 그 거리를 걷는 걸 보았다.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해볼게요. I saw You cross. Crossing 해도 됩니다. 예, crossing 해도 돼요. The street yesterday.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I saw you cross the street yesterday가 됩니다. 자, 그녀는 그녀의 썩은 이를 뽑았다. 자, 썩은 이가 decayed tooth입니다. 그리고 이거 자, 사역동사인데요. 목적어 다음에 pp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목적어가 당하면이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she 뽑았다 하니까 과거로 씁시다. had 사역동사. 그녀의 이빨 her decayed tooth. 자, pull 하면은 될까요? 요 목적어가 요 놈이요. 요 her decayed tooth가 뽑습니까? 뽑힙니까? 뽑히죠. 뽑히기 때문에 요거는 당하는 겁니다. 수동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자, 뽑히고 이게 pull이 땡기다잖아요. 뽑혀서 나가죠. Pull out. 요렇게 하면 완벽합니다. 됐죠? 예, 그렇죠. 완벽하죠. 그 다음에 또 지각동사 나오네요. 눈으로 덮인 산들을 본 적이 있나요? 해본 적이 있나요? 하면 have you pp죠. Have, 아이고 have라니. Have you seen the mountains? 자, 선생님 pp라도 이건 요 seen은 물론 여기서는 이제 과거 완료, 현재 완료로 쓰였지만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지각동사로 칩니다. 그래서 have you seen the mountain? 동사 목적어 pp 또는 ing. 잠깐만요. 산이 눈으로 덮습니까? 덮입니까? 커버 아니면 covered인데요. 덮이죠. 그래서 covered 수동입니다. 눈으로 with snow. 요렇게 have you seen the mountains covered with snow? 요런 식으로 쓰셔야 됩니다. 예, 잘 봐주세요. 9번. 나는 나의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무엇을 봤길래 심장이 빠르게 느꼈을까요? 아주 멋진 미녀를 봤을까? 멋진 미남을 봤을까? 아니면은 맛있는 걸 먹었을 때 그럴까? 모르겠네요. 나는 느꼈다. I felt. 내 심장이 my heart. 자, 심장은 뛰죠? 그렇죠. 예, 그래서 beating 합시다. 빠르게 fast. 오, fast는 빠르게는 fastly 하면 안 됩니다. 형용사도 fast고 부사도 fast입니다. 빠른도 fast고 빠르게도 fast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10번은 아, 미개쌤이 하고 싶은 말이네요. 아, 나는 신형 자동차를 사고 싶다. 아. 자, I would like to 이게 하고 싶다요. I would like to buy, 자, 신형 자동차, a brand new car. Brand new car입니다. I would like to 하면은 요거를 I'd 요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예, 요거 그렇죠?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자, 11번. 그녀와 함께 사느니 차라리 혼자서 살겠다. Would rather A than B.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다라고 해석합니다. 볼게요. 자, I would rather 혼자 살겠다. Live alone than 그녀와 함께 with her. 누구길래 이렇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나요? 야, 그녀와 함께 살다니 그냥 혼자 살겠다고? 누구길래 이렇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12번 하겠습니다.